화장 못하겠네. 내가
네. 여기 도착한 거 아닌가?
다 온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안 담기는데?
진짜 이쁘다.
이거 하나 가봐. 그러게.
아. 아니야, 공짜야. 세상에. 어, 어.
이게 맞아?
되게 갯벌 걷는 기분?
아니, 이게 모래인 게 신기하다.
되게 부드러운 모래네. 여기서 뭘 잘 나올 것 같기도 한다.
예쁘다, 근데.
완전 노래 언니. 대박. 한국에서 먹던 거랑 다른 것 같아.
꺼내지 못하겠는데? 이거 하나 가져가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좀 되는 건가 봐, 언니. 아, 왜?
개찐해.
개찐해? 장난 아니야?
근데 망고 맛이 좀 다른 것 같아. 그치?
음,
Yes, okay.
오, it's good.
Yes.
Good.
Yellow, me, you, black.
응.
Yeah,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Thank you.
맛있다.
근데 뭔가 약간 탄산 같은 것도 느껴지는 것 같잖아.
음.
뭐, 뭐, 뭐라 해야 되지?
나 이런 망고 스무디 처음 먹어봐.
Ah.
음.
Young boy, many young boy handsome.
야, 우리 이게 첫 여행이야.
그러게.
맞아.
영어다.
원래 영어.
Marketing soju Lotte Mart.
아,
Soju, soju, soju. Bus after scandal. Lotte Mart. Cancel Han Sohee. <laughs>
아, 아, oh my god.
Oh my god.
Butter, butter Han Sohee here.
아.
Marketing soju.
쫀득해, 이건.
쫀득쫀득해. 약간. 약간 보여? 이 쫀득함이?
어, 그 쫀득함 뭔가 뭔가 비누 자르는 거.
어, 모찌야, 모찌?
야, 이거 진짜 약간 비누 자르는 것 같아.
어, 비누 공.
탑의 초콜릿 같아.
어, 그러니까 이게 비누 공방 아니에요?
어. 약간 비누 공방이에요.
비누 공방이세요.
이거 망고향 나는 비누 아시죠?
<laughs> 알죠,
이거
알죠,
알죠.
어, 동남아 오면은 꼭
알죠.
동남사.
사가는 그런. 음.
그럼 먹어볼게.
됐어, 삼천 원 쳤잖아.
음,
맛있어.
이 부분 진짜 맛있어.
그 뭐지?
음,
음, 약간 면시래기 전 감 같지 않아?
그 음, 음,
음,
음, 그 쫀득해지는 감이잖아.
음.
음, 맛있는데 근데?
맛있어.
음.
물티슈 한 장만 주라. 아, 야, 이거.
아,
야.
야, 이, 야, 틀리 빼, 틀리 빼, 다들 틀리 빼. 이거.
아,
아야, 아야.
이거, 아, 이거 진짜.
이거 미음인 거잖아, 이거.
야, 이거 진짜 미쳤는데? 너무 부드러운데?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봐.
그니까 진짜 크다.
망고스틴 이렇게.
아, 진짜 크다.
장난 아니다.
우리가
아쉬운데?
맞아.
뭘 왜 덥게 유지하는 거야? 에어컨 안 틀어. 저거는 물일까? 냉장고 안에 있는.
뭔가 위에 폼 같은 게 있는 건가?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해줄게.
진짜 조그맣다.
진짜 예쁘다. 진짜 예뻐.
야, 진짜 예쁘다.
음.
다시 보여줄래? 공 네 개?
와.
미친놈 아니야 이거? 자기 전에 이거 한번 먹어봐야지.
근데 진짜 귀여워. 와. 너무 아까워.
아!
진짜 귀여워. 판다 그려져 있어.
어머.
완전 연두 색깔이네.
그러게 색깔이 이거 봐.
어, 언니 냄새 진짜 좋아.
진짜 말차다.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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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말차 밀크티 향 나.
오, 매워. 매워. 맨소래담처럼 매워.
그래, 매콤하다니까.
근데 엄청 심하진 않. 근데 약간 샤, 샤 느낌 나.
하긴 한데 완전 막 아싸 이런 느낌 아니고 약, 약간 약간 싸 약간 이런 느낌? 잘 모르겠어 사실.
하나, 둘, 셋. 야. 야.
다, 다시, 다시, 다시.
오.
오,
바꿔 마셔보자. 우리 다 바꿔 마셔보자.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바꿔.
잠깐만, 나 이게 뭐야?
이게 자스민.
자스민.
어, 이건 음료수인데?
그치?
어, 이것도 맛있다.
이거 맛있어.
어, 이것도 맛있는데?
이건 무슨 소스일까?
약간 된장 소스 같아. 어, 약간 액젓 냄새 나는데?
멜전, 어머!
그치? 약간 액젓 냄새 나지?
냄새가 맛있는 냄새인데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음.
이거 약간,
이거 멸치액젓이잖아. 멜젓.
응, 어, 멜젓인데?
매, 매년 매운맛인데? 이거 매워.
매워.
어, 약간 카레 맛 나는 것 같아. 야, 맛있는데?
음, 음. 이거 어떻게 안주 잘 선택했어?
뭐냐?
와.
파키스탄 되잖아. 그럼 그거를 너가 내고 진짜 야무지게 털었어. 야무지게 털었어.
Thank you.
이것도 맛있지? 그냥 맛있는 맥주 맛.
약간 허니.
응.
재밌는 놈이네.
재밌어.
이거 유자?
유자.
여기 즐겁다.
재미. 우리 attitude랑 좀 잘 맞네. 맛있지?
향긋하네.
유자야.
향긋해, 향긋해.
유자야.
응. 야, 진짜 장난 아니다.
일단 아, 아무 소스도 안 뿌리고 한번.
아니, 치즈를 진짜 아낌없이 줬어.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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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
음.
야.
아, 맛있다.
음,
치즈 여기 조금 넣고 꿀도 좀 해가지고.
하게 해놓고 찍어 먹어.
아니, 근데 이거 나오긴 하는 거야?
야, 이거 너무 맛있다.
너무 우리 너무 완벽한데?
음.
야, 여기 피자 진짜 맛있다.
응.
다
아, 내가 여길 찍어놓고 여기로 올 수 있으려나 했거든? 우리 다 하네.
우리 못할 게 뭐야?
다 하네.
우리가 럭키 비키잖아.
우리 역시 럭키비키걸들이야.
진짜. 음.
죽여?
응.
죽음이야?
뭐?
음.
뭐야 이거?
약간 매콤한 느낌의
죽음이야?
너, 너무 크게 소리 질렀나?
어, 너가.
뭐야 이거?
이건 완전 고기.
어.
야, 이거 완전 맥주. 이거 완전 피맥
응.
야.
음.
그리고 꿀이 약간 특이한.
음. 그리고 꿀을 요청 안 해도 그냥 먹을 수 있다는 점.
응.
그러니까 원래 약간 진짜 간장 종지에다가 개미 눈곱만큼, 개미 눈곱만큼 널어줘야 돼.
개 찔끔 나와가지고.
그리고 뭔가 피자집에서 파, 주는 꿀은 약간 묽은 거 알지?
맞아, 맞아.
약간 아카시아, 아카시아
물탄 느낌에.
야, 이렇게 진해가도 안 나오잖아, 지금.
꿀처럼. 음. 이거 진짜 꿀이라는 거지?
진짜 꿀.
결정들이 아주 그냥 점도가.
응.
약간
솜사탕이야.
근데 요즘 피자치즈도 비싸가지고 많이 못 먹는데.
물에 씻어 먹는 거야.
그럼 물은 어디로 빠져?
밖으로 빼는 만 남기고
또 먹어 우리.
이제 계속 그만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진짜 계속 먹기만 하네.
이거 자기야, 이건 이것도 냄새 맡아.
와, 냄새 쩐다.
진짜 아이스크림 냄새 나.
오!
신기하지?
어, 냄새 너무 좋다.
응.
이런 이런 거 없어?
가게사가 만들자.
약간 슈팅스타 향 나지 않아?
응.
이거 버릴까 그냥?
진짜 말차지?
맞아. 음.
봐. 냄새 봐.
이거 영화관에 안 들어오나?
아, 그니까 진짜 영화관에 들어오면
뭐? 이거?
똠양꿍.
아, 너무 예뻐.
음, 진짜?
어디서 갖고 왔다 그래? 어디서 먹자. 야, 이거 존나 웃겨. 친절하긴 하신 것 같다.
어, thank you.
Thank you.
바로
아, 어,
아, 소스, 소스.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진짜 매운 소스인가 보다.
매워봤자 한국인한테 얼마나 맵겠어.
아, 맞아.
맞아.
음.
맛있어.
음.
음, 이거는 약간 꼬들해, 뭔가.
분명히 아저씨는 방금만 썰었는데 언제 세 개나 다 됐다냐?
음, 음,
아, 뭐야? 맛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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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니까. 맛있어? 맛있어? 나도 먹어볼래.
어, 빵이 더 부드러워.
우리 아까 먹었던 거.
아, thank you.
근데 얘가 간들이 다 세다.
음, 음,
되게 자극적인 맛이야.
음,
은지가 음식 사진 찍고 이런 것도
음, 음, 그럼.
나 쌀국수랑 반미랑 소스 하나도 안 찍어 먹었어?
Thank you.
Thank you.
야, 이거 사는 사람? 아, 진짜.
또, 또 칭찬해, 칭찬해.
누구야?
또 오늘 하루 종일 또 맛있는 데만 가네.
아, 진짜.
다섯 개.
여기 안에 이렇게 사과가 들어있어.
자기야, 이렇게 먹었나?
와우.
지금 여덟 시 사십 분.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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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치즈, 치즈.
보물 아니야, 보물?
어머, 어머, 이 별 보여?
어머, 안겹 크로와상 이런 게 따로 있네.
어머, 이 안에 치즈, 치즈 보여? 뭐야, 뭐야, 뭐야?
음, 음.
뭐야, 뭐야, 뭐야?
노란 치즈 뭐야?
어머, 보여?
어머, 어머, 뭐야, 뭐야? 나 노른, 나 노른자인 줄 알았어.
계란인가? 노린자 아니야?
색깔 엄청.
야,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음,
확실히 입추 지나니까 다르다, 막 이러면서.
이거 진짜 맛있어.
아, 나 봐.
음.
더 샀어야 돼. 너무 맛있어.
음.
이거 다 팔고. 왜냐면 집 가서 그렇게 머리 말아서.